친환경적인 디지털 융합 기술로의 변화. 친환경 녹색 사업의 중심, 엘이디 기술. 친환경 미래 가치를 창조해갑니다. 빛의 과학, 기술의 BKC. 현재 국가조달청 혁신제품으로 지정된 비케이씨는 가로등 및 보안등 기구, 터널등 기구, 스마트 등기구, 경관조명기구 등을 비롯하여 다양한 고성능, 고효율의 혁신 제품을 개발하여 생산하고 있습니다. 정부가 먼저 구매하는 비케이씨의 혁신 제품들은 실제 학교 앞, 공원, 지하철 등 다양한 곳에 납품되어 제품의 뛰어난 완성도와 성능의 우수함을 현장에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친환경 그린에너지, 빛의 과학. 그 기술의 중심에 비케이씨가 있습니다.